자, 사 채널에 보면은 디피에프 차압 센서 신호를 이렇게 풀가속을 두 번 해가지고, 여기가 풀가속 첫 번째, 여기가 풀가속 두 번째 해가지고 차압량을 측정을 했습니다. 근데 여기 보면은 이게 이제 차압 센서를 찍기 때문에 전압으로 표출될 수밖에 없죠. 그럼 이 전압을 압력 단위로 환산해서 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측정된 데이터에서 우리가 이제 필터를 사용해서 필터 처리를 한번 하죠. 이렇게 이 필터 처리를 하시면 이렇게 필터 처리를 해서 잡음을 없애 주신 다음에요. 음, 여기 나온 데이터를 이제 어디다 입력을 해야 될 건데요. 분석에 이벤트 기반 자동 분석에 선형 단위 변환이라는 요 밑에 변환 창이 있어요. 이 변환 창에서 첫 번째는 이 디피에프 차압 센서에 대해서 우리가 정보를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겠죠. 여기 그래프를 보면은 일 볼트일 때 영 헥토파스칼, 자, 사 점 오 볼트일 때 천 헥토파스칼을 나타내는 센서예요. 자, 그러면은 요거를 근거로 우리가 뭐를 입력할 거냐면요. 자, 변환할 채널은 사 채널이겠죠. 자, 단위는 저희가 헥토파스칼을 사용할 겁니다. 이렇게 입력하시고요. 자, 입력 일, 가장 낮은 전압이 뭐냐 이거죠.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변하는데 가장 낮은 전압은 자, 일 볼트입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가장 높은 전압은 몇 볼트입니까? 사 점 오 볼트였죠. 사 점 오 볼트까지 측정이 되니까요. 자, 그러면 요거를 변환했을 때, 자, 입력 일, 일 볼트일 때는 뭐라 그랬어요? 아까 헥토파스칼 단위로 영이라 그랬어요. 그러니까 영이 맞겠죠, 여기는. 자, 그 다음에 입력이 사 점 오 볼트일 때는 어디까지 올라갔느냐? 천 헥토파스칼까지 올라갔습니다. 이거를 적용을 시켜주면 여기 바뀌었어요. 이렇게. 이거는 차압량이 어마어마했어요. 이거는. 예. 여기 보면 거의 꽉 찼습니다. 천 헥토파스칼.